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고길동 바요킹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 진짜 종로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 불쌍하던 길동 아저씨가 맞나? 진짜 길동씨는 전설이다. 진짜 옛날에 맨날 둘리 봤는데 얼음별의 대모험 극장판에서 얼떨결에 전설의 기사가 되어서 자랑스러운 소드마스터가 된 아저씨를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종로부터 명동 그리고 청량리까지 가슴 울리는 장소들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저질스럽게 쿵쾅 댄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바요킹을 다시 만나자마자 겁내기는커녕 “오-냐? 너 오늘 저질 맛 좀 봐라! 고 외치는 대사는 정말 담대하기 그지없다. 게다가 대결 전 가시고기에게 칼 대신 생선가시를 빌릴 때 갈비뼈 하나 실례하게 싸워요 이라며 정중하게 양해를 구한 것만으로도 인성을 갖춘 최강자라는 뜻 아니냐.
아님.
그리고 극장판 마지막에 길동 아저씨가 바요킹에게 밀려서 죽을 위기에 처해지자 둘리 엄마 꼬리가 갑자기 순식간에 나타났는데, 그러자 바요킹이 본인의 패배를 인정하듯 깔끔하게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꿀꺽당하는 모습은 진짜 터미네이터 마지막 장면에 나온 I will be back을 보는 것 같아서 소름 끼쳤다. 레알로다가 터미네이터 저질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무튼 둘리 극장판 얼음별의 대모험은 진짜 종로를 넘어 충무로 최고 명작임. 저질이군 쳐라.